지금부터 내가 해주는 얘기 들어주겠니?
할렐루야. 십일월 십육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하면 귀를 기울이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네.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주시고 나의 발을 반석 위에 세우시사 나를 든든히 하셨네. 새 노래로 부르자 랄랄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주를 의지하고 교만하지 않으면 거짓에 치우치지 아니하면 복이 있으리라. 여호와 나의 주는 크신 권능의 주라. 그의 크신 권능으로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시네. 새 노래로 부르자 랄랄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곧 그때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오늘과 내일, 오늘과 내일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보통 학생들이 시험을 준비하는 모습을 크게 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어떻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냐면, 미리미리 시험 공부를 하면서 준비한 학생과 닥쳐서 준비한 학생이죠. 뭐 당일치기, 분치기, 초치기 뭐 이렇게 말하는 아주 닥쳐야 준비하는 학생과 또 그렇지 않은 학생. 그런데 이 둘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두 종류의 학생들 모두에게는 시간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리 미리 준비한 학생도 시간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면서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하면서 시험 준비를 하고, 당일치기 하는 학생은 역시 시간이 너무나도 부족하다고 생각하며 시험 공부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둘 다 다가오는 최후의 시간에 대한 긴장감을 가지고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둘에는, 둘에게는 차이가 있죠. 이런 다가올, 다가온 시간에 대한 긴박감을 느끼는 그 시기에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미리 준비한 학생들은 당일치기 하는 학생들보다 긴박감을 더 미리 느끼니까 미리 준비를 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어떤 학생이 더 성적이 좋겠습니까? 뭐 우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일치기 한 학생이 성적이 잘 나올 수도 있고요. 어, 그리고 미리미리 준비해도 시험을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미리 준비한 학생이 성적이 높을 가능성이 높겠죠. 자, 시험 공부는 미리 긴장하고 준비한 학생이 훨씬 유리하겠지만 당일치기가 전공인 학생이라 할지라도 반드시 성적이 나쁠 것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요, 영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전혀 다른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영적인 문제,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의 시험, 우리의, 시, 우리의 믿음에 대한 마지막 심판의 때에는 당일치기가 불가능하다, 초치기가 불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문제는 미리미리 해결해 놔야지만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영적인 문제에 있어서 당일치가, 당일치기가 불가능한 이유는 그 시험 날짜, 그러니까 심판의 때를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 결전의 순간, 최후의 순간이 언제인지 미리 알 수 없으니 미리 긴장하고 준비하지 않아서는 절대로 그 마지막 시험을 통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시작종이 울려버리면 이미 끝나는 것이다 하는 거겠죠. 그러므로 영적인 준비는요, 절대적으로 미리미리 해야 하는 것입니다. 시험 준비는 혹시 당, 당일치기가 가능하다고 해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삶을 심판받는 그 순간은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절대로 하나님의 시험에 통과할 수가 없는 거예요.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미리 준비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점에 대해서 아주 강조하셨죠. 그 대표적인 예가 열 처녀 비유입니다. 열 명의 처녀는 모두 신랑을 맞이하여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갈 기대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섯 명은 미리 등불의 기름을 준비했지만 나머지 다섯 명은 기름을 미리 준비해야 한다는 긴장감이 없었죠. 어쩌면 신랑이 오는 소리를 듣고 그때 기름을 준비해도 된다고 생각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예상보다 훨씬 일찍 신랑이 오고 말았습니다. 사실상 늦어서 뭐 그들이 좋을 때 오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미련한 다섯 명은 그때 신랑이 올 것이다 생각을 못한 것이죠. 그래서 그때 필요한 기름을 충분히 준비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어느 정도 준비해야 되는지 미리 생각하지 못하고 있다가 결국 신랑과 함께 잔치집에 들어가지 못하는 비극을 만나게 되죠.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금부터 제대로 준비하지 않으면 영원히 기회를 잡지 못한다라는 그런 교훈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어떤 기회요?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 신랑 되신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잡지 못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 맞을 준비를 철저히 미리미리 하지 않는 자들은 절대로 그 기회를 잡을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바로 어떻게 미리미리 그리고 철저히 충분하게 준비를 해야 할 것인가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는 바로 다름 아닌 예수님께서 친히 마지막을 어떻게 준비하고 사셨는지에 대한 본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마지막 그 시험, 그 심판 날을 어떻게 준비하시는지, 마지막 날을 어떻게 대비하시는지를 우리가 배울 수가 있다면 우리는 마지막 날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겠죠.
삼십일 절에 보면 주님께서 아주 위협적인 이야기를 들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곧 그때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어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와서는 예수님이 위험에 처하셨습니다 라고 전한 것입니다. 세례 요한을 죽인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려 작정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한 것이죠. 이 바리새인이 무슨 의도로 이 소식을 예수님께 전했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즉 예수님을 위해서 한 말인지 아니면 예수님을 겁주려고 한 말인지 알 수가 없어요. 이 바리새인이 어떤 의도로 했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헤롯의 영토 내에, 즉 갈릴리와 베리아 지방에 계셨고, 또 헤롯은 예수 세례요한을 죽인 이후에 자신에게 해가 없자 예수도 죽여서 더 인기를 끌자는 아주 악한 야망에 불타오르고 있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실제로 예수님 위협을 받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섬뜩한 이야기를 들으신 예수님은 어떻게 반응하셨을까요? 삼십이 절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해지리라 하라. 한마디로 주님은 도망가지 않으실 것을 분명히 말씀하신 것입니다. 도망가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사명은 완전히 감당할 것이다 라고 선언을 하신 것입니다. 오늘과 내일 내 할 일을 다 할 것이고 제삼 일에는 완전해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게다가 예수님은 자신을 죽이려 하는 헤롯을 여우다라고 부르시기를 서슴지 않는 아주 용맹한 발언도 하셨습니다. 헤롯이 여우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는 교활하지만 하찮은 존재다. 그러니까 헤롯을 완전히 무시하시는 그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조금도 그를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나아가 그 하찮은 자가 어떻게 하나님이 보내신 자 나의 길을 막겠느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을 그가 어떻게 막겠느냐? 나는 오늘과 내일, 그러니까 마지막 심판날이 오기 전까지, 마지막 시간이 다할 때까지 나는 내 일들을 다 감당할 것이다. 헤롯은 절대 나를 막지 못해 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마지막을 준비하시는 모습이에요. 마지막 시험을 앞두고 마지막 심판을, 심판의 날에 주어진 이 인생의 끝날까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아무리 무섭고 큰 위험이 닥쳐와도 오늘 내일 마지막 날이 오기 전까지 나는 하나님 주신 소명을 온전히 감당하겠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삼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예루살렘 그 골고다 언덕에서 죽으실 주님의 사명을 완수하실 것이다 라고 선언을 하십니다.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이것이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습입니다. 오늘과 내일 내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 모레는 내가 부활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신 거예요. 마지막 때 하나님이 주신 사명, 내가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다 완수할 거야. 이것이 내가 가는 길이고 나의 종들, 나의 백성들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고 사는 사람들이 가는 길이야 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마지막 때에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친히 본을 보이셨죠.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향하여 안타까운 마음을 표현하십니다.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예루살렘이 계속해서 기회를 놓쳐왔다라는 말씀입니다. 너무나도 안타까워서 하신 말씀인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준비할 기회를 주셨는데, 하나님을 위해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셨는데, 마지막 심판 때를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는데 준비하지 못하다가 결국 재림의 때까지도 준비하지 못하다가 심판을 받겠구나, 황폐하게 되겠구나 하는 이 안타까움을 예수님이 표현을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오늘과 내일이 어떤 의미인지 아셨죠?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될 준비, 준비의 시간입니다. 마지막 시험의 시작종이 울리는 순간 당황하지 않기 위해서, 마지막 심판의 때 당당하게 서기 위해서 준비해야 될 시간이 바로 오늘과 내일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이때를 놓치고 아무런 준비도 하지 못한다면 재림의 때 주님의 얼굴을 뵈었고 그와 함께 천국에 들어가는 영광을 누리지 못할 것입니다. 영광을 누리기는커녕 산하 바위와 숨겨다오 벌벌 떨다가 지옥불에 던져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무조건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세상이 뭐라 하든, 심지어 세상이 우리를 고난 속으로 던지고 미움과 박해를 제공한다 할지라도 오늘은 우리는 기회를 잡아야만 하는 거예요. 바로 오늘 그리고 내일 하나님의 선한 일에 집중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꿈꾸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할 일이 무엇입니까? 내일 우리는 또 어떻게 살아가야겠습니까? 이것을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오늘 새벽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여러분이 이어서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 멋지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해 주시고 오늘 아침에 눈을 뜨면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위해 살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까? 내 삶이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이 될까 꿈꾸며 이렇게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기도의 자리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깨우셨사오니 우리의 육신을 깨우신 것처럼 영도 깨워주시고 우리의 몸과 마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아주 잘 작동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여전히 세상 일에 우리가 마음을 쏟고 세상 일이 벌어질 때마다 벌벌 떠는 우리의 미련함을 용서해 주옵시고 하나님 나라와 그 일을 위해서 온전히 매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